자, 볼게요. 우리 위치 관계 볼 거야, 이제. 점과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인데 먼저 여기 나온 건 점이에요, 점. 그래서 지금 점하고 잘 안 보이죠? 점하고 직선. 그리고 얘는 점하고 평면 의 위치 관계야. 어떤 위치 관계가 있는지 보는 거예요. 그럼 첫 번째 경우는 이렇게 직선이 있어. 직선이 이렇게 L이 지나가고 직선의 이름만 붙인 거야. 직선 L. 얘한테 점이 붙어 있는 거야. 요 위에 올라가서 앉아 있는 거야. 이해돼? 직선에 붙어 있는 점인 거야. 위에 붙어 있는 거야. 그때 얘를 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하고 직선 위에 있다. 다른 말로 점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나고 있는 거지? 직선이 점을 지난다. 같은 표현이에요. 지난다는 건 직선 위에 있다는 거야. 그리고 또 같은 말로 뭐라고도 할 수 있냐면 점과 직선이 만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? 맞아? 점과 직선이 만난다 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2번에서 얘는 여기 이렇게 직선이 있고요. 점이 어디 있냐면 요 밖에 떨어져 있는 거야. 점 A가 직선하고 떨어져 있어. 멀리 떨어져 있는 거야. 위에 있을 수도 있고 뭐 뒤에 있을 수도 있고 앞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에 있을 수도 있고. 떨어져 있을 때 이때는 얘랑 반대의 경우죠. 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직선 위에 있지 않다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야. 글씨 괜찮죠? 불편하지 않지? 잘 보이죠? 흰색. 그러면 얘를 다른 말로 아까 직선이 점을 지난다라고 했지. 그럼 이번엔 지나요? 안 지나요? 직선이 이 점을 지나지 않죠? 같은 말로 직선이 점을 지나지 않는다 라고 할 수 있고, 아까 점과 직선이 만난다 그랬지? 그럼 이번엔 점과 직선이 만나 안 만나? 만나지 않는다 라고 할 수 있죠? 맞아? 그리고 직선 위에 있다, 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고 했지만 직선 위에 있지 않다는 건 직선의 바깥쪽에 있다는 거야. 직선의 밖에 있다. 얘는 거의 국어인 거죠. 여러 가지 표현, 같은 뜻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는 적어준 거고. 이게 지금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 했고요. 이제 점이랑 평면 볼 거예요. 점과 평면. 평면은 면인데 여기는 작게 네모 모양으로 그려놨잖아. 사실은 얘들아 평면은 쭉 끝이 없이 펼쳐지는 걸로 생각해야 돼. 이해돼? 요만하다고만 보면 안 돼요. 얘를 쭉 끝없이 넓혀서 생각해야 돼. 맞아? 그러면 요 그림 안에서는 안 만날지도 모르지만 이 평면을 쭉 펼치면 옆에서 만날 수도 있겠지. 그런 걸 잘 주의 깊게 봐주라는 거예요. 그럼 첫 번째, 얘는 요렇게 생긴 면이 있는 거야 지금. 요만큼만 그려준 거야. 쫙 펼쳐져 있어요 사실은. 여기에 평면 P, 이건 평면의 이름이야. 보통 평면은 대문자로 쓸 거야. 점도 대문자로 쓰지. 근데 평면도 대문자로 쓸 거고 직선은 소문자로 적어줄 거예요. 문제에서 알려줄 건데 그걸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내용이고, 평면 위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, 얘도 평면에 딱 붙어 있는 거야. 이해돼? 그래서 붙어 있는 경우, 아까도 직선에 점이 붙어 있었지? 그 뭐라 표현했어? 직선 위에 있다고 했지? 그래서 얘도 평면에 점이 딱 붙어 있어. 붙어 있는 경우도 우리가 평면 위에 있다라고 할 거예요. 평면 위에 있다. 그럼 얘네도 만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? 그리고 또 다른 말로 평면에 점이 쏙 붙어 있는 거잖아. 그럼 이 넓은 평면에 점이 포함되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? 다른 표현으로 평면이 점을 포함한다. 이거 우리 책에 적혀 있는 내용이에요. 이렇게 봐주면 되고, 그다음 2번. 얘는 평면이 이렇게 있어. 있는데 지금 점이 여기 떨어져 있잖아. 얘 그냥 뒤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면이 있으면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거야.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. 이해돼? 얘는 평면 위에 딱 붙어 앉아 있었고 얘는 공중에 떠 있는 경우. 그럼 얘는 뭐라고 해? 얘 반대 경우잖아. 그래서 평면 위에 있지 않다 라고 반대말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고, 그러면 이 노란색도 점을 포함한다 했으니까 제일 반대라면 포함하지 않는다라고 해주면 되겠지? 평면이 점을 포함해요, 안 해요? 동떨어져 있으니까 상관없는 애잖아. 포함하지 않는다.
그리고 여기에서 아까 했던 거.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걸 반대로 위에 있지 않다였는데 그게 밖에 있다라고 표현했지? 그럼 여기서도 점이 평면 위에 있다는 걸 위에 있지 않다라고 했지만 이걸 또 뭐라고 해줄 수 있어?
밖에.
평면의 밖에 있다. 이해돼요? 그건 그냥 국어. 요 내용으로 봐주시면 돼요. 그러면 밑에 필수 문제 1번. 오른쪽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. 기역. 점 A는 직선 L 위에 있대. 얘들아, 위에 있다는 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지. 이게 지금 붙어 있나? 아니죠. 그러면 위에 있다를 지우고 있지 않다라고 해줘야겠죠? 또는 평면 밖에 있다라고 고쳐줘야 되고, 니은은 점 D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. 어때? D는 요 아래쪽에 동떨어져 있지? 그럼 위에 있지 않은 거 맞죠? 그럼 맞아. 니은 동그라미. 디귿. 직선 L은 점 B를 지나지 않는다. B 어디 있어? L에 붙어 있잖아. L 위에 있는 점이죠, B는. 그러면 지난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 그랬지? 직선이 점을 지난다 라고 해야 돼. 그럼 얘는 틀렸네. 지나지 않는다 했지? 긋고 지난다 라고 적어줘. 틀린 건 고쳐주면서 공부해요. 점 B를 지나지 않는다 했지? 긋고 지난다. 다음 리을. 두 점 B와 C는 같은 직선 위에 있대. 어때? 둘 다. 점 B도 직선 L 위에 있고 점 C도 직선 L 위에 있지? 둘 다 L이라는 같은 직선 위에 있으니까 맞는 거죠? 응, 이게 맞아. 그럼 옳은 것은 니은, 리을이 되겠죠. 맞아요? 다음 필수 문제 2번. 얘는 그림 가지고 그냥 보자. 그림이 오른쪽에 있고요. 좀 키울까? 1번. 면 ABFE 위에 있는 점. 위에 있는 꼭지점, 점을 말하는 거지? 평면과 점의 위치 관계예요. 그럼 면 ABFE 어디 있어? 여기 있지? 얘 위에 있는 점이래. 그럼 포함하는 점을 이야기하는 거지? 그럼 누구예요?
점 A, 점 B, 점 F, 점 E. 얘 그냥 A, B, F, E라고만 쓰면 안 돼. 앞에다가 점 A, 점 B 하나하나 써줘. 점 C, 점, 아, C가 아니지. 점 F, 점 E. 돼요? 이렇게. 그 다음 2번 꼭지점 C를 포함하는 면. 이번엔 점 C를 포함하는 면이래. 그럼 얘랑 만나는 면 다 구해주면 되죠? C는 여기 있지? 얘를 포함하는 면 일단 누구 있어? 여기 있지? 면 CGHD 보여? 여기 이거 가지고 있으니까 면 CGHD. 얘들아, 우리 면 써주는 거 초등학교 때 배웠지? 봐봐. CGHD 해도 되고요. 잘 봐, 여기 봐줘. CDHG 해도 돼. 또는 GHDC, GCDH 해도 되는데 둘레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쓰는 건 돼. 근데 CDGH 지그재그로 쓰면 돼? 안 돼. 이렇게 되면 면이 찢어져. 둘레로 써주는 거야. 둘레로 순서 써주는 거예요. 그 다음 또 누구 있어? 요 면도 점 C를 포함하고 있지? 요 앞에 있는 면 BFGC, 면 BFGC. 그리고 또 어디 있어? 요 위에도 하나 있죠, 면이? 요 세 개. 면 A, B, C, D. 면 A, B, C, D. 됐죠? 어렵지 않죠? 요거 찾아주시면 되고요. 17쪽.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 있어요. 그럼 봐봐. 여기다가 할게. 얘는 직선과 직선이거든? 두 직선은 중요해. 두 직선의 위치 관계. 얘는 평면에서가 있고요.
공간에서 위치 관계가 있어. 평면은 2D. 종이에다가 그릴 수 있는 거. 공간은 뭐야? 3D겠죠? 입체로 보는 거야. 그럼 두 직선의 위치 관계가 두 개가 있는데 1, 2라고 쓸게. 일단 첫 번째, 평면에서 두 직선은 한 직선 L이 이렇게 지나가고 다른 직선이 이렇게 M 만날 수 있겠죠? 이해돼? 얘네 둘은 한 점에서 지금 요 점에서 만나고 있는 거지? 그래서 이 위치 관계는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해줄 거야. 근데 만약에 만나는데 그 만나는 게 둘이 수직으로 만나? 그래도 한 점에서 만날 수 있겠지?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에는 두 직선이 수직이다 또는 직교한다. 지난 시간 배운 내용이죠? 이것도 위치 관계가 되는 거야. 둘이 만약에 90도로 만난다면. 그 다음 두 번째, 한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 L. 그리고 다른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. 그럼 얘네 둘이 어때요? 만나요? 만나지 않아요? 만나지 않죠? 아, 우리 책 있는 순서대로 할까? 두 번째 거 할게. 여기 이렇게 또 지나가. 둘이 완전히 겹쳐져. 완전히 포개져. 그럼 둘은 똑같다고 볼 수 있겠지? 맞아요? 하나의 직선인 건데 얘는 두 직선이 일치한다 라고 해주면 돼. 일치한다. 그럼 둘이 만나는 경우 두 가지 한 거예요. 한 점에서 만나는 거랑 모든 점에서 만나면서 일치하는 거 했고, 그 다음 세 번째는 만나지 않는 거 할 거야. 얘는 여기 L, 여기 M. 얘는 만나지 않는 거지? 그럼 뭐라고 해? 평행하다 라고 해주면 돼요. 두 직선은 평행하다. 여기선 만나지 않는 경우예요. 이건 평면에서 위치관계 본 거야, 얘들아. 그 다음 공간에서 중요해. 공간에서.
이거 공간에서 나오는 문제는 우리 책의 내용에 뒤로 넘겨서 18쪽에 있거든요. 18쪽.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. 얘는 종이에 그릴 수 있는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인 거야. 그럼 우리 공간에서 볼게요. 이번에 공간을 만들게. 봐봐. 정육면체로 내가 공간을 만들 거야. 직육면체로. 이렇게 있어요. 여기서 두 직선을 내가 표시할 거야. 얘랑 얘. 이렇게 하면 공간이 이렇게 있어. 그러면 한 직선 L이 여기에 이렇게 지나가요. 그리고 다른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요. M. 그럼 얘네 어때? 한 점에서 만나지? 응. 그럼 얘는 공간에서도 평면에서처럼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어. 그럼 만약에 얘네가 만나는데 이렇게 90도로 만난다면 뭐라고 해줄 수 있어? 수직이다 해줄 수 있죠? 직교한다 해줄 수도 있어요. 요거까지 똑같아. 맞지? 그 다음 2번. 얘도 좀 작게 그릴게. 이렇게 있어. 이때 직선 L이 이렇게 지나가고 직선 M도 여기 지나갈 수 있지. 그럼 얘도 뭐야? 평면에서 2번이랑 똑같이 둘이 일치한다 해줄 수 있겠죠? 맞아? 일치하는 거. 이 두 가지는 만나는 경우야, 얘들아. 만나는 경우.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해. 봐봐요. 3, 4번 같이 그릴 건데 이렇게 있어. 만나지 않는 경우가 두 가지예요. 공간에서 두 가지야. 잘 봐. 3번은 직선 L이 여기 있어. L하고 직선 M 여기 있어. L과 M. 얘네들은 어때? 만나지 않는데 뭐라고 말해줄 수 있어?
평행하다 할 수 있죠? 맞아요? 방향이 같으니까. 근데 4번 중요해. 이게 뭐냐면 이거 얘 때문에 아까 공간에서가 중요하다고 한 거야. 만나지 않는 경우가 또 있어. 어떤 경우냐면 요 L이랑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N 보여? 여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L이 이렇게 있어. 그리고 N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. 그럼 얘네 만나 안 만나? 얘는 여기로 가고 얘는 여기로 가는 거지? 안 만나. 근데 평행해? 방향이 다르면 평행하지 않지? 그럼 얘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. 이걸 뭐라고 하냐면 꼬인 위치라고 할 거예요. 지금 방향이 꼬여있지? 맞아? 꼬인 위치라고 할 거야. 그래서 L과 M 이게 중요해. 얘는 어떤 위치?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할 거예요. 이해돼? 꼬인 위치에 있다. 그리고 얘는 쉽게 생각하면 이거야. 둘이 만나요? 안 만나요? 만나지 않아요? 평행해요? 안 해요? 평행하지도 않아요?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경우 그게 바로 꼬인 위치야. 이해돼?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. 그럼 꼬인 위치 찾으려면 만나는 애들을 다 지워. 그리고 평행한 애들도 다 지워. 그럼 남아있는 애가 꼬인 위치에 있는 거겠지? 꼬인 위치는 이렇게 찾아주면 돼요. 꼬여 있는 거야. 방향이 다른 거야. 평행한 건 방향이 이렇게 같은 얘네들. 얘랑 얘. 그럼 M하고 N도 어때? 꼬인 위치겠지? M, N도 꼬인 위치에 있어. 만나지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요. 그러면 문제 한번 볼게. 평면에서 두 직선은 안 해도 될 것 같아. 3번 봐봐 얘들아. 아, 필수 문제 3번. 얘는 한 점에서 만나는 변을 구하라 그랬잖아. 그럼 변은 변 뭐뭐 이렇게 적어도 되고 3분이죠? 3분으로 적어도 돼. 봐봐. 변 AD와 한 점에서 만나는 변. 그러면 AD가 여기 있어. 얘랑 한 점에서 만나는 변 누구누구야? AB가 지금 점 A에서 만나죠? 그럼 얘는 3분 AB. 또 DC도 D에서 만나죠? 3분 DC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, 2번 평행한 변. 평행한 걸 모두 찾으래. 평행한 변을 모두 찾아 기호로 나타내시오. 그럼 누구랑 누구 평행해? AD랑 BC 평행하지?
맞아? 그러면 선분 AB와 선분 BC. 됐어? 또 잠깐만. 평행하다는 건 좀 기호로 나타내는 거 알려줄게요. 평행하다는 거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 L과 M이 이렇게 평행한 걸 그냥 비스듬히 이렇게 사선으로 그어줘. 이게 평행하다는 기호야. 그럼 얘들아, 여기서 수직이라는 거 어떻게 나타낼까? 수직. 수직은 지난 시간에 기호 배웠지? L과 M 이렇게 수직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죠? 수직 기호 그리고 얘 평행 기호. 그럼 여기도 평행하다고 써줄 수 있겠지? L과 찍찍 M. 됐어? 평행하지 않다는 건 평행하다는 거에 슉 반대로 하나 그어주면 평행하지 않다는 거고, 그럼 우리 얘 기호로 아예 써보자. AD와 BC가 평행해. 슝슝. 그래주면 되겠지? 그 다음 또 누구? AB와 DC도 평행하지? 직사각형이니까 세로로 AB와 DC. 그러면 AB 선분 AB 평행 선분 DC 이렇게 두 쌍 써주시면 돼요. 됐죠? 그 다음 18쪽 꼬인 위치 찾는 거 해볼게. 4번 밑에다가 할게. 삼각기둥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했어요. 이 오른쪽 삼각기둥에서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. AB랑 한 점에서, 그 AB 어딨어? 요거지? 얘랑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 누구야? BE, AD, AC, DC 이렇게 4개 있는 거지? 선분기호로 쓸 거예요. 선분 BE, 선분 AD, 선분 AC, 선분 BC. 됐어? 그 다음 2번 AB와 평행한 모서리. 평행 만나지도 않고 방향이 같아야 돼. 그럼 AB랑 평행인 거 누구야? DE 말고 또 있어? 없죠? 선분 DE. 그러면 3분에서 뭐래 얘들아?
AB와 C.
AB와 꼬인 위치. 그럼 봐. 이 AB랑 꼬인 위치니까 지금 만나는 애 다 표시되어 있지? 만나지도 않고 봐봐. 꼬인 위치는 만나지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. 이거 써놔. 그러면 1번에서 구한 만나는 애 있지? 얘는 안 되는 거네? 그쵸? 평행한 DE도 안 되는 거네? 맞아? 그럼 남는 애들은 다 꼬인 위치인 거야. 잘 봐. 요 AB랑 꼬인 위치에 있는 거 써볼게요. 요거 살아있지? CF. 맞아? 얘 꼬인 위치. EF 있지? 얘도 꼬인 위치. 맞지? 얘네들이 만나지 않지? 또 DF. 이렇게 세 개가 꼬인 위치야. 그러면 선분 CF, 선분 DF, 선분 EF. 됐어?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. 수직인 거 지우고 만나는 거 지우고 평행한 거 지우고 남는 거 찾으면 편해. 눈으로만 그냥 꼬인 위치 막 이렇게 찾으라고 하면 어지러워 얘들아. 그러니까 지워가면서 찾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 19쪽. 평면에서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. 얘네는 직선이랑 평면이 평면에서는 안 되겠지. 공간에서만 있는 거야. 얘는 그냥 위에 봐주면 되거든요. 얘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. 또 만나지 않는 거. 그리고 완전히 평면 안에 포함되는 거. 이렇게 세 가지야. 얘는 복잡하지 않아서 이게 중요해. 두 직선이 지금 매우 매우 중요한 거고요. 꼬인 위치가 있는 경우 평면에서 꼬인 위치 없어. 이 경우가 중요하고 여기 얘는 그냥 쉬워. 한 점에서 만나 뚫고 지나가는 거야. 평면을. 얘는 평면 위에 딱 붙어 있는 거야. 이렇게 선이. 그래서 포함되는 거 만나는 경우. 평행한 거 위에 이렇게 붕 떠 있는 거예요. 조금이라도 기울어진 경우에는 쭉 가면 얘랑 만나겠지? 그래서 기울어지지 않고 평면하고 방향이 같게 높이가 일정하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평행한 거야. 만나지 않는 거. 잠깐만. 그리고 뒤에 넘어가 볼게요. 뒤에.
공간에서 두 평면, 얘도 마찬가지로 두 평면끼리 보는 거예요. 그럼 두 평면이 만나려면 점으로 만날 순 없겠지? 선으로 만나. 그래서 만나서 생긴 선이 뭐야? 교선이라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? 맞아요? 얘네 둘은 한 직선에서 만나는 거. 여기 왜 직선이냐면 요만큼만 짧게 그렸지만 실제로는 평면이 쭉 늘어난다 그랬지? 그럼 얘가 쭉 늘어나면 만나는 선도 이렇게 계속 계속 늘어나겠죠? 그래서 직선이라고 한 거고, 얘는 두 장이 겹쳐져 있는 거야. 요 P랑 Q랑 딱 붙어 있는 거, 두 장이. 그래서 일치한다. 그 다음 3번은 위층 아래층으로 얘네도 어때? 만나지 않는 거지? 평행하다. 그래서 공간 두 평면은 되게 쉬워요. 두 직선만 우리가 기억해주면 돼. 그럼 요가 문제는 너희가 직접 풀어볼 수 있을 것 같고, 알림장 쓰자.